배나TV 유튜브 구독 신청으로 저희에게 힘이 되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김학철의 배우 연기교실.
네.
네, 어느덧 열아홉 번째 시간까지 달려왔습니다.
네.
자, 열아홉 번째 팁.
십구. 평소에 자유롭게 감정을 표현하라. 볼거리는 사물에만 있지 않다. 대단한 분노 자체도 훌륭한 볼거리다. 요즘 유행하는 버럭 연기도 포함된다. 감정의 스펙타클. 인간은 인간한테 감동한다. 대자연은 경탄의 대상이지 멋진 경치를 보고 울지 않는다.
야, 그러니까 지금 저는 이걸 어떻게 이해했냐면은 그대로 머물러 있는 거, 고정불변인 거는 경탄의 대상일 수는 있지만 사람을 울리고 웃기지는 못한다.
<laughs> 네, 네네.
역시 사람은 무엇인가 변하는 거를 보고 울고 변하는 거를 보고 웃는다.
희로애락 오욕칠정.
예, 희로애락은
예?
예,
희로애락 애오욕, 애오욕.
네, 어유, 그렇, 그렇습니다.
그렇지. 인간의 오, 칠성. 예, 예.
네. 이게 변하는 거에 따라서 내가 말하자면 그거에 맞추는, 맞춰가는 느낌? 그러니까 외부의 무언가가 바뀌었을 때 내 스스로가 그것을 보고 따라서 맞춰가는 게 바로 오욕칠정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문득 드네요.
그럼요. 왜냐하면 산은 그대로 산, 산이잖아요.
네.
물은 그대로 물이고. 인간은 그냥 자연한테 경탄할 뿐이지 울먹이지 않는다.
네.
예. 눈물 짓는 건 결국 인간의 인간성을 보고 인간은 감동받는 것.
사람을 보고. 네.
예, 예.
근데 저번 시간에 계속 이제 말씀하시는 거지만 버럭 연기, 이게 상투적으로 빠지기 쉽다고 그랬는데 오늘은 또 그 버럭 연기가 감동의 원천이 될 수도 있다.
음. 네. 그게 뭐냐면은 사실은 그 우리가 막 대하 드라마다, 대하 무슨 다큐멘터리다 이렇게 보면 물량이 큰 거에 감동할 줄 아는데 그렇지 않거든요.
네. 대하 드라마도 역시 디테일한 이야기와 연기에 감동하는.
그렇죠. 한 인간의 모습에 보고, 모습을 보고 감동하는 거지 웅장한 세트 보고 울지 않아, 울지 않아요.
네. 웅장한 세트를 보고는 야, 멋있다.
<laughs> 돈 얼마 들었을까?
어.
이거 돈 얼마나 들었을까?
네.
어.
어우, 한국 드라마 이제 대단히 많이 발전했네.
네. 음.
뭐 이렇게 생각하지.
<laughs> 예.
네.
그래서 볼거리도 어떤 그 시각적인 어떤 웅장함보다는 인간의 내면을 깊게 들어갔을 때, 현미경을 갖고 들어갔을 때, 혹은 내시경을 갖고 들어갔을 때 인간이 얼마만큼 변화무쌍한 존재인지, 그 심리적인 스펙타클이 얼마나 어마무시한 건지 실감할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훌륭하게 지어진 경기장을 보고 감탄을 할 망정.
그렇죠.
역시 관중들을 울리고 웃기는 건 선수의 플레이다.
마찬가지군요.
예.
예, 예. 어떤 경기를 보고 눈물겨운 적이 있습니까?
어, 저는 역시 축구, 축구죠.
아, 축구에 또 어떤 장면?
네.
음.
저는 이제 지면 열받아서 울고, 이기면 신나서 감동하고.
음. <laughs> 음. 예, 예.
근데 제일 져가지고 화가 났던 거는 아주 어렸을 때죠.
음.
어, 칠십이 년 뮌헨 올림픽 예선. 네.
음.
말레이시아한테 슈팅수 사십일 대 삼인데 일 대 영으로 졌을 때. 비는 내리고, 네.
<laughs> 그날따라 꼭 비는 와.
예, 그런 날 꼭 비가 와요. 그리고 잊어먹지도 않아요.
<laughs> 예.
골 넣은 선수 이름이 말레이시아 십칠 번 아마드라는 선수인데, 그래갖고 어른들이 아마도 빗물이겠지.
예. 아마드. <laughs> 예. <laughs> 그 통탄의 심정을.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그게 잊혀지질 않아요.
예. 음.
일방적인 경기였는데 졌어요.
음.
올림픽 못 갔습니다. 그리고 기뻐서 온 거는 부산에서 열렸던 그 월드컵 한국 대 폴란드 이 대 영 첫 승.
음. 음.
아, 드디어 이제 우리가 이겼구나.
어.
네.
음. 일승.
일 승, 첫 승.
<laughs> 예.
뭐든지 이렇게 첫, 요게 짜릿하지 않습니까?
그럼요.
네.
첫사랑.
네.
<laughs>
첫 키스는 누구랑?
아이고, 큰일 납니다. 비밀입니다.
아, 지금의 형수님과는 다른 사람이다. 요, 여기까지만 할까요? 네.
<laughs> 자, 연기 얘기 계속하죠.
아, 연기 얘기.
예, 예.
급선회 하시는 거 보니까.
<laughs> 이럴 때 좀 불리합니다.
<laughs> 네, 다른 질문도 하고 싶었지만 참겠습니다.
예, <laughs> 예.
네. 역시 감독은 변하는 거에 따라 맞춰가는 거다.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예, 사실은 재밌는 드라마나 영화는 그 심리선을 따라갈 때가 재밌어요.
그렇죠.
나는 막 너무 그 컴퓨터 그래픽화돼 있고 너무 막 물량 공사하면 오히려 지루하더라고.
네. 그러니까 막 도시가 무너지고 이런 거는 우아하지 뭐, 어, 사람을 울리고 웃기지는 못한다는 말씀이시죠.
예, 예. 그렇죠. 예를 들어서 이제 아바타를 봤을 때도 이상한 새들이 날아다닐 때 저는 그때부터 졸기 시작했습니다.
네. 네.
전혀 실감이 안 나니까.
아, 판타지.
다 그러니까 컴퓨터 그래픽이니까요.
네. 음, 네.
<laughs>
그러니까 역시 사람이 섬세한 연기를 보일 때.
음, 네네.
네. 근데 지금 이제 버럭 연기 얘기가 나왔는데, 버럭 연기의 경우에 그 자체로도 볼거리가 될 수 있다 그러셨단 말이죠.
음, 네네.
그러면 뭔가, 어, 아까 말한 희노애락 애오욕에 빠져 있는 모든 인간의 감정 자체는 그 자체로 볼거리가 되는 거군요.
훌륭한 볼거리죠. 왜냐하면 우리가 그 감정의 동물이라고 그러잖아요.
네.
인간을 감정의 동물이다.
음.
감정이야말로 연기의 훌륭한 영역이죠. 그거를 무시하고 로봇처럼 연기를 한다거나 그게 이제 일시적인 화제는 돼도 인간의 마음을 움직이지 못하죠.
네.
네.
감정 연기라고 하셨는데, 그렇다면은 그 감정을 드러내는 방법, 보통 신인 배우 입장에서는 기쁨, 슬픔, 분노 대개 한 가지 방법밖에는 갖고 있지 못합니다.
네네.
요걸 어떻게 다변화하느냐, 요게 문제 아니겠습니까?
근데 저는 변화무쌍한 그 감정의 표현도 좋지만 무표정.
네. 아, 무표정인 가운데 슬픔을, 기쁨, 네.
모든 걸 표현하고 있는 것. 네.
그 가, 가,
그래서 그 표정을, 무표정을 보고 관객이 오히려 그 표정의 여백을 채워가는 것.
아, 가능한가요, 그게?
그럼요. 어.
저는 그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에서 상체는 상복을 입은 젊은 그 말하자면 미망인?
네네. 음. 비비안니.
네, 네.
네네.
근데 이렇게 카메라가 밑으로 훑고 내려오면은 미친 듯이 댄싱 스텝을 밟고 있습니다, 다리. 근데 표정은 되게 슬픔에 잠긴 무표정이죠.
이율배반적인 인간의 모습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걸 패러디한 게 그 일본 영화 샬 위 댄스에서 네.
네. 어.
굉장히 열심히 근무하는 회사원인데 카메라가 이렇게 내려가면 다리는 그 댄싱 스텝을 연습하고 있죠.
스텝을 연습하고 있죠. 연습하고 있죠.
네, 네.
지하철에서도 연습하죠.
그렇죠. 네.
<laughs> 언제 어디서나 연습하죠.
네.
네.
심지어 뚝방길에서도 연습하고.
예.
그거를 미국에서 리메이크했는데 미국 리메이크판은 뭐랄까 일본 영화가 주는 섬세함이 좀 떨어져서 불륜 비슷한 느낌이 나고 일본 영화는 그런 느낌이 상당히 좀 빠지고 아주 담백한 느낌이 나고.
네네. 음, 어.
네.
예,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미국 쪽은 좀 느끼하다면 여기는 조금 동양의 어떤 여백, 진솔하고 연민도 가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열아홉 번째 팁 다시 한번 읽어주시죠.
네. 참.
결국은 인간이 인간에게 있어서 최고의 볼거리라는 얘기인데요.
음. 그렇죠. 십구. 평소에 자유롭게 감정을 표현하라. 볼거리는 사물에만 있지 않다. 대단한 분노 자체도 훌륭한 볼거리다. 요즘 유행하는 버럭 연기도 포함된다. 감정의 스펙타클. 인간은 인간한테 감동한다. 대자연은 경탄의 대상이다. 멋진 경치를 보고 울지 않는다.
자, 평소에 자유롭게 감정을 표현해라. 이 얘기는 연기할 때만 해당됩니까?
네.
평소 생활, 생활.
평소에 제가 늘 막 뒤집어지게 웃잖아요.
네.
그게 다른 뭐 예능 프로에 가서도 전 그렇게 웃습니다. 그리고 연기할 때 대조영의 흑수들 보면은 굉장히 호탕하게 웃잖아요.
그렇죠.
그걸 연습해서 되는 게 아니라 평소에 제 천성대로 웃는 겁니다.
평소에. 사람들은 되게, 되게 망설이지 않겠습니까?
<laughs> 네.
내가 내 감정대로 이런 걸 표현하면 사람들이 나를 이상하게 보지 않을까.
네. 일반인들은 이상하게 생각하죠. 그렇지만 배우가 그걸 하면, 아, 저 배우는 감정의 극단까지도 평소에 실험하고 있다.
네.
어, 주저하지 않는다.
네.
그래야 그 감정의 진폭을 많이 갖고 있어야 연기할 때도 꺼냈을 수 있죠.
배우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이해를 해줄 수도 있지만 뭐 학생이라든가 무명 배우, 사람들이 자기를 배우라고 인식하지 못할 때, 이때는
네네. 네. 그때도 연습을 해둬야 됩니다.
그때도 연습을 해야 된다.
예, 왜냐면 안 되죠.
그런 거 갖고 주저주저 하면 안 된다. 네.
왜냐면 평소에 해놔야 카메라 앞에서 당황하지 않죠.
네. 그러면 공감하는데, 그럼 기쁠 때 뭐 표현하는 거는, 기쁨은 사회적으로 기쁨을 표현하는 건 널리 용인이 되지만 슬플 때 뭐, 아, 화가 났을 때 분노를 표출한다.
네. 음.
이거는 사회적으로 조금 용인이, 용인이 덜 되지 않습니까?
저는 그거를 음, 그런 그릇된 편견을 깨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물론 뭐 어, 남한테 신뢰가 될 정도로 에, 크게 뭐 어떤 남한테 예의가 아닌 거는 우리가 삼가해야 되지만 공중도덕을 지키는 범위 내에서 자기들 친구들끼리 어우러진 어떤 작은 방이나 어, 자기들만의 아담한 장소에서 크게 피해가 옆에 가지 않는다면 그런 걸 마음껏 표출하는 것이 감정의 기본 훈련이라고 생각해요.
폭력적이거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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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교적 세계관은 특히 남성들에게, 뭐 여성에게도 마찬가지지만 다른 사람 있는 데서 감정을 표현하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다.
네. 네, 네.
이런 식으로 가르칩니다.
네, 그러니까 배우 훈련하는데 아주 좋지 않습니다.
아,
그러니까 배우는 그렇죠.
아, 이게, 이게 걸림돌이군요. 네.
자기 검열이 또 있어요. 아, 이렇게 하면 남들이 날 이상하게 보지 않을까.
아, 자, 네. 어, 그렇죠. 이래도 될까?
<laughs> 그러면서 제가 그래요. 막 웃으면 사람들이 이제 이상하게 생각하면 나도 이렇게 한번 웃고 싶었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아, 사람들이 이상하게 생각하면 그렇게 또 한번, 네.
<laughs> 네, 한번 넘어가죠.
네.
한번 극단까지 한번 실험해 보는 거죠. 늘 실험해야 그 실험이 실험에 머무르지 않고 어떤 상식적인 혹은 어떤 대단한 규범을 만들 수 있죠.
여기서 또 하나 질문.
네.
네. 슬픔과 기쁨과 분노, 희로애락을 일상생활에서 마음대로 표출을 해봐라.
네.
네, 표출을 해야 막상 카메라가 들어왔을 때 카메라 앞에서 자연스러운 연기가 나온다. 네, 여기까지는 오케이입니다.
그렇죠. 네네.
근데 그 감정에 함몰되는 게 잘하는 겁니까? 아니면 그 감정에 빠지는 나를 지켜보는 객관적인 또 다른 나를 두고 실험을 하는 게 잘하는 겁니까?
그건 경우에 따라 틀리죠. 어떤 것이 더 효과적일까?
네.
그건 또 설계도가 필요합니다. 감정의 설계도. <laughs> 집을 짓는데 설계도 필요하죠.
야, 네. 그렇죠.
감정도 설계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선은 절대로 넘어가지 말자.
그렇죠.
네.
그러니까 과도하게 그 감정을 표출하다 보면 오히려 역효과가 납니다.
그 연기라는 것도, 예, 연기라는 것도 과도하게 감정에 몰입돼 가지고 자아가 없어져 버리면 말하자면 과잉 연기가 되잖아요.
네. 과잉 연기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그 한계, 그 선이 어디까지냐는 거죠.
그거는 제가 볼 때 관객이 상상하는 데까지.
관객이 상상하는 데까지.
네. 관객의 상상을 뛰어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근데 그거는 반드시 어떤 리얼리티가 있어야 돼요. 어? 저럴 수 있겠구나.
그렇죠. 네.
정말 극단적인 슬픔에서는 눈물이 안 나오고 오히려 간헐적인 기침 같은 신음소리가 나올 때가 있어요.
음. 아, 그러니까 관객이 관객이 인정을 해주는 데까지가 한계다.
음, 관객이 공감할 때까지.
네. 네.
때로는 관객의 상상을 뛰어넘는 또 다른 창조된 연기가 나왔는데 그게 또 리얼리티가 있어야 돼요.
음. 네.
허무맹랑해서는 안 돼요. 네.
그러니까 일상생활에서 감정을 연습해라. 아, 멋진 얘기입니다. 좋습니다.
음.
근데 그 연습의 한계가 어디냐? 야, 이게 어렵네요. 이게 그게 그렇죠.
네. 지금 이제 정밀하게 들어가는 겁니다. 네.
네.
고급반이에요, 이제 벌써.
네.
네.
왜냐면은 왜냐면은 어, 의식을 하고 감정을 표출하자면은 그 감정이 뭔가 부자연스러운 음, 틀에 갇힐 것이고 자연스럽게 표출하다 보면 끝까지 가서 자아가 없는 상태.
네.
그러니까 통제가 안 되는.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떨까요? 오드리 헵번.
네.
네. 오드리 헵번이 이제 흑백 영화를 많이 찍었지 않습니까? 근데 오드리 헵번이 그 생얼굴이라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전문가한테 물어보니까 그거는 분장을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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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 생얼굴처럼 보이는 것까지 그런 지점까지 나간 것이다.
분장을 안 한 게 아니다.
네.
음.
그러니까 너무너무 인공적이어서 자연스럽게 보이는 것이다.
오호.
그러니까 저도 어떻게 보면 궁극의 연기라는 것은 너무너무 최대한 인공적이고 정밀하게 계산됐는데 그 결과로 자연스럽게 보이는 연기가 최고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바로 그겁니다.
그러니까 일상생활, 일상생활을 닮은 연기를 해라. 그러면 그냥 일상생활 어느 부분을 뚝 잘라서 이게 연기입니다 하고 제시했을 때 일도 그렇죠.
밀도가 떨어지고 그러면 지루해요.
그러니까 일상처럼 보이지만 고도로 압축한, 말하자면 인공미의 정수가 그렇죠.
압축된. 밀도가 대단히 높은. 그래서 그것을 단면을 딱 봤을 때 완벽한 결정체야지 그게 느슨하거나 그 조직이 흐물흐물해서 도저히 봐줄 수 없는 지루해서 못 견딥니다.
그래서 제가 학생들한테 이런 얘기했습니다. 대학에서 가르칠 때, 자, 일상적으로 대사를 써봐라.
네. 음.
그러면 흔히 이거 제가 친구랑 나눈 얘기를 그대로 적어온 건데요.
음.
이게 왜 비일상적입니까?
음.
라고 반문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거는 드라마가 되지 않아요.
네. 그런데 네, 어, 압축미가 없으니까 드라마가 안 되는 거고요.
네. 네.
두 번째는 제가 그래서 학생들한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네.
강의라든가 뭐 아주 특수한 목적으로 사람이 말하는 거를 빼고 그냥 일상적으로 말하는 걸 녹음해서 그거를 활자로 바꿔봐라, 문자로 바꿔봐라.
음.
수많은 비문이 나온다. 거기.
음, 비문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문법, 어법에 안 맞는 문장이 허다하게 나온다.
오케이.
일상어에서는.
네네.
그런데 드라마에 나오는 사람들 봐라. 비문으로 말하는 사람 있냐? 단 하나도 없다.
음, 꼭 필요한 말만 하죠.
그렇죠.
네네.
그게 압축과 절제의 차이인데, 그러면 지금 이제 감정을 표현해라.
네네. 네네.
과연.
감정의 에센스를 뽑아달라는 거죠.
그런데 아주 인공적이라는 거를 의식하면서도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이 비결이 뭐냐는 거죠.
네. 그거는 쉽게 정의될 수 없습니다. 오늘 이걸로 결말이 안 나요.
네.
이건 평생 우리가 갖고 가야 될 화두입니다. 이제 감정의 설계도를 얘기할 때는 그게 이것은 뭐, 뭐다라고 공식적으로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네.
왜? 인간의 감정은 전부도 얘기했지만 숨겨져 있는 빙산의 일각입니다.
아, 잠재의식을 꺼내 쓸 수 있는 데까지 가야 되는군요.
그렇죠. 십분의 구는 찾아내야 됩니다.
무아지경에서 노래를 불렀다 이런 가수분들이 계시는데, 그 무아지경에서 노래를 부르더라도 그것은 평소에 훈련이 뒷받침됐기 때문에 넘어갈 수 있는 것이고.
네. 네네. 당연하죠. 그냥 무아지경이면 그거는 넋두리에 불과합니다.
네.
네. 그것도 고도로 설계된 설계도 위해서 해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연기는 과학이고 스포츠죠.
고도. 네. 그 설계, 고도의 설계.
음. 네네.
네. 보통 사람들은 인공적이다라고 하면은 부정적인 생각을 갖는데 절대 그런 것이 아니군요.
네. 그러니까 훈련받지 않은 병사가 위험한 것처럼 감정의 설계 없이 무조건 방출한다면 얼마나 위험하겠어요. 관객이 따라가겠어요? 위험해서. 컨트롤되지 않은 에너지가 나온다면 그것은 폭력이죠.
컨트롤된 에너지를, 그러니까 에너지를 컨트롤하기 위해서라도 평소에 훈련을 해놔야 한다.
네.
이런 얘기네요.
그럼요. 예, 예.
그래야 선을 넘어가지 않는다.
<laughs> 네네.
알겠습니다. 알 듯 말 듯 뭔가 핵심적인 내용이 다가올 듯 말 듯 이 짜릿한 기분.
그래서 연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아, 정말 쉽지 않습니다.
<laughs> 네, 이 화두는 평생 안고 가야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김학철의 배우교실, 김학철의 연기교실 열아홉 번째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